칡꽃은 예로부터 우리 한방에서도 많이 사용했던 꽃이에요. 동의보감이나 그런 책에 많이 나와 있고, 이 갈근이라 그래가지고 칡뿌리를 보통 많이 먹잖아요.
와, 와, 와.
근데 이 칡꽃은 유난히 숙취해소에 좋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아유,
그래서 예전에는 꽃을 먹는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생소했는데 거의 뿌리로 많이 먹었죠.
꾸러미가 하나 나왔네요.
지금은 이 칡꽃으로 꽃차를 만들어서 마시면 이게 콩과 식물이라서 이 만들어서 이렇게 보면은 꼭 아카시아 꽃하고 비슷해요.
진실이 아들이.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만들 때 비린내가 나지 않게 이렇게 잘 만들어야죠. 그래서 꽃차를 만들어 놓으면 지금은 이런 색이지만 아주 진보라색으로 바뀝니다. 여기 횡성군 오원리라는 곳인데요. 아, 진짜 여기 지금 새소리, 이 찌르라미 소리도 들리고, 그런데
한순간에 다 좋아요.
아주 너무 좋아요. 공기도 좋고, 지금 이 칡꽃이라는 이 자체가 사람들에게 굉장히 건강한 그런 차를 주고 있는 거죠.
아, 아직 멀었어요. 이걸로 풀어버리면
예. 지금은 이제 8월이라서 칡꽃이 조금 시들은 시기예요. 제가 7월 말에 한번 와서 칡꽃을 땄는데 너무 예뻤어요. 근데 지금도 괜찮아요. 괜찮죠? 예. 특히 강원도 칡꽃은 강원도가 일교차가 이게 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맛의 모든 식물이나 꽃차도 강원도에서 만든 것들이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 나는 모든 것들은 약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혈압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좋은 이 칡꽃차. 오늘 한번 강원도 오원리, 횡성의 오원리에서 한번 따봤는데 이 오원리 자체 공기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청정하고 온통 그 정글 속에 들어온 그런 느낌이에요.
연결해서
한번 오원리 한번 놀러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2층, 양층, 같이 딸려 있어.
세상에, 어머나. 새집이에요, 새집. 어머. 칡꽃이 저 아래 쏙 떨어져. 내가 아까 따면서 떨어졌나 봐.
그렇죠.
세상에. 어떻게 칡꽃이 딱 떨어져 있네, 새 집에. <laughs> 어떻게 저기다가 새 집을 저렇게 만들었을까? 세상에. 어머나. 아이고, 아슬아슬하고 위태위태하다. 근데 너무 촘촘하게 만들었다. 참, 잘 만들었다.